안녕하세요. 라온제나 다육생각입니다. 아, 정말 저 어쩔까요? 아유, 또 유혹에 못 이기고 이렇게 들여왔습니다. 이거는 다 인터넷으로 시킨 거예요. 영상 보다가 거기에서 뭐 여기저기에서 시킨 건데 간단하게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. 얘는 알부카 피랄리스, 스피랄리스라고도 하고 알부카 스피랄리스 뭐 그렇게 나오는데 이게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해요. 예, 구근 식물로 돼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렇게 저는 이 알뿌리가 분지되는 거를 잘 몰랐는데 이 아이는 분지가 되네요. 와, 이게 인터넷 구매에 이게 특장점이자고 하면 또 장점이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제가 고를 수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좋고 예쁜 걸로 골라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와, 정말 꼬불꼬불 이 파마머리가 너무 예쁘죠. 알부카 스피랄리스, 알부카 피랄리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튼실한 이 아이를 하나 품어왔고요. 또 딱 봐도 아시겠죠? 젤리. 이 아이 이름은 샤넬 젤리, 젤리 샤넬, 젤리 샤넬이라고 하더라고요. 잎장이 환엽으로 이렇게 둥글둥글하니 장미꽃 모양으로 너무 예쁘게 생긴 거예요. 그래서 그 배송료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아이를 품었어요. 그 4,000원의 배송료 때문에 <laughs> 한 아이를 더 품게 된 셈인데 참 아이러니하죠. 근데 이게 두 아이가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아이는 조금 더 묵은 아이 같고요. 이 아이는 지금 막 성장을 하고 있어가지고 젤리 모양을 조금 덜 띠네요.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샤넬 젤리, 젤리 샤넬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그 같은 집에서 아이시 그린 군생이 있길래 군생 하나 데리고 왔어요. 아이시 그린도 정말 묵으면 맑은 빛으로 투명한 핑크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색으로까지 물이 들더라고요. 저도 거기까지 키워보진 않았는데 거기까지 한번 키울 수 있도록 이 아이도 한번 튼실하게 예쁘게 잘 키워볼게요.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 한 곳 더 시켰는데 이 아이는 요즘 까망 시리즈 중에 하나의 프레쉬라는 신품종이에요. 여기는 이 분채, 포트채 이렇게 왔는데 정말 와, 흙을 다 뒤집어 쓰고 배송된 모양새가 조금 너무 조금 실망스럽더라고요. 그래도 아이는 예쁘니까 잘 털어서 좀 심어 보려고요. 이 아이는 프레쉬라는 아이고, 이 아이도 또 까망 시리즈 중에 파비앙 로즈라는 아이인데, 이 아이도 보세요. 휴지를 다 감싸고 그렇게 지금 배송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 안으로 그냥 흙이 다 들어가 있고 뽑혀 있고 정말 정신이 없어요, 여기가. 그리고 이 아이도 수입이더라고요. 지금 뿌리가 이렇게 핑크색 뿌리가 살짝살짝 지금 비치고 있거든요. 이 아이는 파인로즈라는 아이예요. 까망 시리즈죠. 이 아이도 까망 시리즈의 파인로즈. 파인로즈도 지금 물 고파가지고 아주 그냥 말랑말랑해요. 근데 지금 실뿌리가 이렇게 나 있어서 이 아이는 조금 배양토에 올려주고 바로 물을 줘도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조금 물을 먹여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 아이도 그냥 이렇게 뽑아가지고 주셨더라고요. 이 아이는 랑콤 뷰티라는 아이예요. 네, 뽑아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새끼까지 달고 있는데, 사실 이 랑콤 뷰티 때문에 제가 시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, 오자마자 깍지가 있어요. 아, 이렇게 깍지가 있네요. 완전 보이시죠? 이 손깍지. 이게 손깍지거든요. 내장 터졌고, 여기는 돌이고. 와, 손깍지가 어떻게 다 털려서 왔는데도 이 사이에 사이에 있네요. 아, 와, 말을 못 잇겠어. <laughs> 아, 이렇게 사이사이에 손깍지가 있어요. 이 일을 어쩔까요? 이 아이는 심기 전에 약에 좀 담궈야 될 것 같아요. 어머, 세상에. 그런데 새끼는 두 개를 품고 있네요. 이쪽 저쪽.
이 사이사이 어떻게 이렇게 다 털어져서 왔는데도 이렇게 손깍지가 같이 딸려왔을까요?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입을 하시던지 그냥 매장 가서 구입을 하시던지 항상 오셔가지고 집으로 드릴 때는 항상 소독을 한번 살충제를 한번 뿌려주고 그렇게 하고 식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랑콤 뷰티, 손깍지가 비록 있지만 생긴 건 예쁘죠. 그래서 랑콤 뷰티 이렇게 하나 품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도 뿌리가 전혀 없어요. 이 아이도 수입이래요. 시트리나 철화, 시트리나 철화. 이 아이도 그냥 없는 아이라서 좀 호기심에 이 아이는 품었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지방시라는 아이인데 사장님께 추천 다육을 하나 부탁드려가지고 이 아이는 그냥 10,000원짜리 추천 다육으로 하나 더 해서 보내주세요. 그렇게 하고 제가 고른 게 아니고요. 부탁을 드려서 했는데 이 아이는 지방시라는 아이를 주셨어요. 이렇게 말랑말랑 이런 아이를 주셨네요. 그래도 물 먹고 하면 또 예쁘게 키울 수 있으니까요. 그렇게 오늘은 이렇게 까망 시리즈 예쁜 아이들 그렇게 하고 또 젤리 샤넬이라는 이 아이 두 아이를 또 품었고요. 또 아프리카 식물, 이런 아이는 제가 처음이라서 호기심에 한번 시켜본 아이예요. 알부카 스피랄리스, 그리고 많이들 아시는 아이시그린. 이렇게 오늘의 언박싱 소소하게 마치겠습니다. 이 아이들은 이제 살충제를 한번 살포를 하고 그렇게 하고 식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오늘부터 또 날이 조금 평년 기온이 조금 오르는 것 같아 가지고 물주기도 좋고 약치기도 좋고 그런 날이니까 다육생활 예쁘게 하시고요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